네, 보기만 해도 보트의 이 스피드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. 어떤 회사인지 자세히 알아볼게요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저희는 알루미늄 보트를 주로 생산하고 있는 업체고요.
네.
20m 미만의 소형 또 특수한 기능을 가진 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예.
그렇군요. 특수한 기능을 가진 보트를 만든다고 하셨는데 어떤 보트인가요?
예. 예. 뭐 예를 들자면 뭐 굉장히 빠른 배를 만들거나 아니면 뭐 해상풍력 단지를 유지보수할 수 있는 배를 만들다거나, 일단 요 배는 이제 그 해군이나 해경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된 배고요.
네. 음. 네.
속도는 시속 100km까지 나갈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속도가 이렇게 빠르다 보니까 탑승자들의 어떤 그 척추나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는데 의자들을 그렇게 탄성을 가진 의자를 채택함으로써 승선자의 어떤 신체를 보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아. 네. 아. 그렇군요. 스피드와 그리고 승선자의 안전까지 함께 잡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 그렇다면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한데요.
예, 그 뭐 지난 10년간 열심히 알루미늄 보트를 만들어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보트는 이제 한국 기업으로는 최초로 중국에 수출하게 되었습니다.
네.
예, 그래서 향후에 이제 열심히 이렇게 기술 개발을 해서 이제 세계 속에서 이제 이렇게 이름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어. 네. 네.
예.
그렇군요. 세계 속에 우뚝 서는 기업이 되도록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예.